도망가, 도망가. 자, 오늘도 일하러 갑시다. 일하러 갑시다. 어? 그러니까 일하러 갑시다. 일하러 갑시다. 가만있어 봐. 가만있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이 새끼. 구멍 쪽 진짜. 애로사항이 있구만. 이 걸리는데 분명히 100% 걸리는데 이거. 야, 이것 좀 풀러봐봐. 요거 풀러봐봐.
풀러요?
어. 안 풀리나? 풀렸어?
네.
해봐. 놔봐. 내려놔. 놔, 그냥 놔. 살살 묶거나 살살. 자, 직벽에 아주 탁월한, 아주 효과 만점인 미노우로 한번 직벽 쪽 라인을 한 땀 한 땀 jerking jerking 해 가면서 배스의 서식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너무 오래간만에 이거 릴을 던져갖고 끈적하네. 이거 끈적해. 여기가 오래간만에 쓰네 이거 릴. 야, 성환아, 술 갖고. 오야, 아, 봤어? 야, 뭐 봤어? 어? 아, 놓쳤잖아. 방금 바늘 처리한 거 못 봤어? 야, 니가 근데 왜 와? 야, 술이나 갖고 와. 작아, 작아. 야, 너무 가까이 가지 마. 아, 바늘병 맞아갖고 빠질 수도 있다. 아, 아깝네. 아, 뭐야, 그거 내가 방금 놓친 건데. 아, 진짜. 아, 문순철 뭐야. 일자다, 일자. <laughs> 이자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아니야, 이자예요, 이자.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오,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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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오, 오, 예. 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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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러냐, 왜 그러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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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laughs> 이게 3자야, 이게. 어? 안 찍어도 돼. 직벽엔 미노우지. 3자, 3자. 3자 안되겠다? 3자 된다. 오, 33, 33. 나이스! 멋있어. 얼음물 줄까, 아예? 어.
아까 입질 받았는데 블록이라.
아, 돌이야, 돌.
아니야, 입질하고 뭐라고 못할까봐.
배고프면 얘기해. 야! 피딩한다, 저기. 수초 있다, 수초. 베이트피쉬 막 뛰댕겼어.
이런 거에 속지 마.
야, 아니 저 새끼가 언제부터 나를 막 가르치려고 그러는 거지 지금?
안 속을 때 됐는데 어떡해.
아니 배스 피딩인지 안 피딩인지 내가 그걸 너보다, 아니 참, 나 야, 못 봤지 방금. 못, 야, <laughs> 너 오지마, 저기 오지 마라, 알겠지? 왔어. 오, 야, 힘 좀 쓴다. 힘 좀 쓴다.
도로 앞에서 웬일이야?
오, 야, 뭐야? 야, 뭐야? 오, 배스야, 배스. 배스, 배스. <laughs> 오, 내가 봤지? 피딩 한다고 봤지? 얘기했잖아. 아, 넌 왜 이렇게 형 말을 안 믿는 거요?
형, 내가 일부러 안 잡은 거야.
아, 그래. 고마워. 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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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살려라, 살려라.
오, 오. 잡힌지 몰랐나? 오!
살려라, 살려라. 민호 왜요?
저기 그물인 데서도 계속 뛰어, 애들. 오!
빠져야지. 빠지면 인정 안 해주는 거 알지?
애들이 주둥이가 많이 털렸어. 어휴. 아. 오, 45 되겠는데. 45는 EMB는 42다, 42.
아, 그게 왜 이렇게 편하지? 놀려먹지 못하잖아.
너 그 앞에서 여기 잡혀간 거 같아.
아, 또 왔는데 방금 살짝 쳤는데. 수심, 물이 깨끗하고 수심이 맑아갖고 똑같은 소리지 지금.
어?
물이 깨끗하고 수심이 맑아갖고, 이 뭔 소리? 물이 깨끗하고 수심이 맑아갖고?
이 뭔 개소리야!
뭔 소리야?
수심이 맑아? 수심이 <laughs> 얕은 거야.
물이 깨끗하고 수심이 얕아갖고 가까이 가면은 애들 다 저거 돼.
빨리.
뭐 가죠?
아니, 얘네 지금 하도 보트가 돌아다녀가지고
가까이 가면 안 돼. 아니, 보인다니까 가까이 가면은 물이 지금.
스베튼 좀 볼까?
너 근데 우리가 이렇게 친했니?
응, 여기 이 동네는 붙어 있어야 돼.
바짝 붙어갖고 낚시할 만큼?
이 동네는 저기 너무 많아. <laughs> 혼자 다니기면 무시할 것 같아, 이 새끼들이.
한 마리가 아니야. 여기 못해도 5, 6마리까지 있어.
응?
저 그물 바짝 붙여봐. 저기서 계속 치어들 막 저거 했는데. 아, 근데 꼭 내 옆에서 붙여야 되는 거야?
응. 갖다 붙이라 형이. 나 형 말만 들었을 뿐이야.
아, 내 옆에 붙이지 말고 저기 그물 옆에 바짝 붙이라고.
응, 그렇지.
아, 너 때문에 지금 나 가지 못하고 나 계속 떠내려가잖아. 움직여야 되는데. 아씨.
아, 이것도 못 던진다 말이야. 오, 오, 나 이 형 사고 칠 줄 알았어.
이봐, 이봐.
잠깐만. 아, 걸렸다. 아, 좀만 더. 됐다. 걸렸다. 아, 이 형 사고 칠 줄 알았어. 내가 진짜. 일부러 그런 거지.
아니, 일부러 왜 그래. 어우, 존나 큰 파도 온다, 니 뒤에. <laughs> 어우, 이러니 배스들이 희마리가 하나도 없지. 밥이나 먹으러 가자. 어우, 저 개새끼. 나오면 지랄들이야, 저 개새끼.
어? <laughs> 그래요, 알았어. 와, 청평에서의 밸리 낚시는 왜 사람들이 청평에서 밸리를 안 띄우는지 제대로 실감을 하고, 배스가 붙어있을 만한 곳이 없어. 여기는 웨이크 타러 오는 데지 밸리 타는 데는 아니야. 아휴, 아우, 저기 뭔 지랄이야 저거. 기름 한 방울 안 나온 나라에서 아주 그냥 물에다가 그냥 기름을 막 쏟아 붓네 그냥. 아, 저는 이제 여기서 여기까지만 낚시하고 더 이상 하는 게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아, 지금 짜동도 지금 완전히 다운이 됐고, 청평호라고 해야 되나? 청평호에서의 밸리 낚시는 여기서 마무리 짓고, 아, 다음 포인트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안녕. 인사할 힘도 없다.